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드디어 우리가 명사절을 배웠는데, 명절을 배웠는데, 오늘은 이제 형절을 들어갑니다. 형절. 형절. 자, 여러분, 이 지금 절 부분이 레벨 3인 이유는 이 거의 문법의 끝쪽이에요. 끝쪽. 지금 굉장히 어려운 걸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 사실 내가 선생님 잘 이해가 안 돼요. 이해 안 될 수 있어. 자꾸 반복해서 봐야 돼. 계속 반복해서 보고 문장을 계속 만나야 돼. 오히려 선생님 저는 만능 가면이 어려웠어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절 오니까 훨씬 수월한데요. 이런 친구들도 있어. 근데 절에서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한 가지만. 뭘 기억하면 되냐면 대명사. 의문 대명사. 그 친구들 바보 문장 되는 애들 있지? 그것만 기억하면 그 다음에는 어려울 게 없어. 왜냐면 나머지는 의문 부사니까 다 완전한 문장으로 그냥 문장 휘릭 나와버리는 거야. 그거니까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요렇게 배운 다음에 우리가 다시 또 세부 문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또 한 번 더 나가잖아. 그때 한 번 더 보면 또 잘 기억이 나. 잊어버린 것도 있겠지만. 그럼 거기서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이렇게 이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한 번에 다 이해 안 된다고 좀 괴로워하지 맙시다. 자, 형절은 뭐야? 그러니까 문장이잖아. 문장인데 형용사잖아. 형용사. 문장을 형용사로 쓰겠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형용사로 쓰는 문장이니까 형용사가 엄청 길겠네? 문장이잖아, 일단. 일단 문장이니까 길잖아. 그러니까 명사에 어디 붙겠어? 이거 명사야. 명사. 이게 앞에 붙어? 앞에 붙을 수 있어? 앞에 붙을 수 없지? 우리 만능 가면 다 배웠죠? 앞에다가 놓질 않아. 명사가 그걸 용납하질 않아. 그지? 명사가 용납하질 않아요. 그래서 형절은 뒤에 붙습니다. 뒤에 붙어. 그런데 아, 그럼 선생님 그러면 이거 뭐 형용사인지 어떻게 알아봐요? 또 이럴 수 있지. 근데 만능 가면보다 훨씬 쉬워. 얘네들은 다 장치가 있잖아. 장치. 그 뭐였어? 앞에 우리 생각해봐봐. 저기 that 이런 애들 장치로 붙었지? whether 이런 애들 다 장치잖아. 응, 내가 절이에요 하고 알려주는 장치가 있었잖아. 얘네 셋은 뭐였어? 접속사. 접속사. 그리고 의문사. 의문사. 얘네들이 장치, 장치. 얘네는 원래 의문사 물어보는 말 할 때 대장이잖아. 대장이어서 앞으로 간 거였잖아. 근데 여기서는 절이 되기 때문에 절의 장치 역할도 같이 하는 거야. 이 장치예요 하고 알려주려고 앞으로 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장치가 붙어. 장치가 붙어요. 자, 그런데 자, 우리 형절을 문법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관계사라고 그래. 관계사. 자, 이것도 잘 이해하면 유용한 말이 될 수가 있어. 명사가 있는데 뒤에 형용사거든? 형용사? 여기 형절이야. 형절인데 그럼 명사랑 관계 있어 없어? 관계 있지. 완전 있지. 완전 있잖아 둘이. 뭐야 둘이 원래 best friend잖아. 지가 뭐 절이어서 뭐 친구 안 삼아주고 명사는 그렇게 통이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작은 친구가 아니야. 형용사는 best friend야. 그래서 둘이 관계가 있어, 관계. 그래서 관계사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거를 또 두 개로 쪼개. 아이, 왜 쪼개요? 구분하려고. 대명사로 쪼개고 부사로 또 쪼갭니다. 대명사, 부사 이렇게 쪼개요. 그래서 오늘은 대명사를 할 거야. 대명사. 자, 관계 대명사. 그런데 선생님, 이거 이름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들어봤지? 의문 대명사. 이거 들어봤잖아. 의문 대명사. 의문 부사. 이거 들어봤잖아. 두 개. 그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똑같아. 심지어 이 내용도 똑같아. 아, 의문사를 잘 이해한 친구는 여기서 이제 빛을 발한다. 이 빛을 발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봅시다. 그래서 오늘은 관계 대명사, 이렇게 관계 대명사 이거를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문장을 한 개를 가지고 관계 대명사 한번 설명해 보자. The girl, the girl이야. 소녀야, 소녀. 대문자로 써야 돼. 대문자로 쓰자. 자, the girl 소녀인데 걔가 되게 뭐라 그럴까? 뭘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을까? 뭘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자. 그녀가 가지고 있는데 book을 가지고 있어. 그래, 책을 가지고 있자. 알기 쉽게 해야 되니까. 가지고 있어. Book을 가지고 있는데 걔가 또 내 친구야. 걔가 내 친구야. The girl is my friend이야. 자, 이 두 문장이 있어. 이 두 문장. 그러니까 더 거리 겹치지. 더 거리 겹치니까 이거를 두 문장으로 쓰면 지저분해. 이거 막 말이 많은 것 같아. 막 똑같은 말 또 하는 것 같잖아. The girl has a book. The girl is my friend. 이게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막 얘기하려니까 피곤해, 피곤해. 합쳐. 우리말도 그렇게 하거든. 우리말도 그렇게 저 여자애 책 가지고 있다? 저 여자애 내 친구야. 이렇게 두 번 말 안 하지. 저 책 갖고 있는 애 있잖아. 쟤가 내 친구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그것처럼 우리나라 말도 책 갖고 있는 그 소녀, 걔가 내 친구야. 이렇게 말하듯이 영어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책을 가지고 있는 그 소녀가 내 친구래. 그러면은 얘를 소녀를 설명해 주는 말로 가는 얘 명사지, 명사, 명사. 소녀를 설명해 주자. 소녀를 설명해 줘. 자, 그래서 the girl을 두 개를 쓰는 거를 하나를 없애.
하나 없애. 그 소녀가 뭐, 무슨 소녀인데? 책을 갖고 있는 소녀지. 책을 갖고 있는 소녀. 그 소녀가 누구야? 내 친구야. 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The girl has a book is my friend. 되는 거 아니야? 되지? 돼요, 안 돼? 안 돼. <laughs> 아이, 재밌어. 자, 뭐가 안 되냐면 장치가 없어서 안 돼. 장치가. 장치 하나만 넣으면 돼. 장치. 뭘 넣어? Who를 넣는다. Who. 자, 의문 대명사에서 우리 봤지? 의문 대명사 who. 의문 대명사 who. 그러면 who has a book 이렇게 돼서 그 소녀가 뭘 한다고? 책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게 장치를 딱 넣어서 얘 가지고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이제 여기 집중해. 자, the girl인데, 자, 이거를 쭉 풀어서 써볼게. Has a book. 책을 가지고 있는 소녀는 내 친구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문주야. 예. 왜? 얘가 who부터 여기가 형용사지? 얘가 형용사 아니야. Who가. 여기가 형용사니까 얘 뭐야? 유명사네. 어? 명사 뒤에 붙은 형용사. 아까 요 모양이잖아. 그지? 그래서 요게 지금, 요게 형용사란 말이야. 형용사. 그지? 그런데, 자, 이것까지 이해됐지? 여기까지 문주라는 거 이해됐지? 그런데, 여기 봐봐봐. Has가 먼저 나왔어. 야, 요거 우리 명절 할 때도 얘기했지? 자, who가 빠지면 말 돼, 안 돼? Who 빠지면 말 안 되지? Who는 대명사니까 누구랑 바꿔치기 된 거야? 명사랑 바꿔치기 된 거지? 명사 누구랑 바꿔치기 된 거야, 지금 이 who가? The girl, the girl, the girl. The girl이랑 얘가 바꿔치기 된 거야. 근데 선생님 그러면 the girl도 나오고 who도 나와. 아, 뒤에 여기 the girl 있었잖아. The girl. 얘. 얘가 없어졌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를 없애고 그냥 가만 냅두면 안 되고 얘를 얘랑 바꿔치기 했은 거야. 얘랑 얘랑 바꿔치기 한 거야. 어? 그래서 얘를 없앴어. 얘를 없애고 얘가 바꿔치기 돼서 who가 된 거야. 그 뒤에 봐봐. has a book. 갑자기 동사 나오지. 갑자기 동사. 그러니까 who가 지금 여기서 누구야? 얘 형용사만 봐봐. 형용사 절이잖아. 형용사 절이니까 얘가 문장이지. 근데 여기서 who가 뭐 무슨 역할 하고 있어? 얘가 문주 역할 하고 있지. 문주 역할. 어? 됐죠? 우리 명사절, 막 명절 만들 때도 똑같았어, 이거. 그래서 대명사는 항상 명사랑 바꿔치기, 바꿔치기. 대명사 빠지면 말 돼, 안 돼? Who 빠지면 말 돼, 안 돼? 안 돼. has a book만 있으면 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야. 이렇게 큰 유명사야, 얘가 유명사. 그지? 얘가 유명사인데, 유명사 요 명사를 도와주는, 꾸며주는 형용사가 얘가 또 문장이야.
그러니까 얘 문장이 문장 구조가 다 돼야 되잖아. 문주, 동사, 3번 명사 이렇게 다 나와야 되잖아. 다 나올라는데 이거 who가 빠지면 안 돼. 바꿔치기 된 거니까. 밑에 없애버린 이 girl이랑 바꿔치기 된 거야. 그렇게 해서 들어온 거야. 그럼 뭐야? 그 책을 가지고 있는 소녀는 통째로 문주. 됐습니까? 아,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요. 자, 여러분. 자, 형절이고 지금 관계사예요. 명사랑 관계 있어. 그지? 명사랑 관계 있어. 관계사야. 근데 관계 대명사야. 의문 대명사랑 똑같다고 했어, 지금. 똑같지? 지금 보니까 똑같지? 앞에서 이해 다 됐으면 이거는 지금 껌이야, 껌. 그지? 이렇게 나오면 얘가 문주야, 문주. 문주. 그래서 얘가 관계 대명사야. 왜? 누구를 꾸며주고 있어? The girl을. The girl을 설명해주는 말이 됐지? 형용사로. 근데 문장이야. 그러니까 절이지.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관계 대명사가 있고 관계 부사가 있어요. 관계 부사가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요것도 이제 예문 설명을 통해서 이 문장들을 많이 만나야 돼, 여러분이. 많이 만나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영상, 그 다음에 워크북으로 또 열심히 연습해서 이 관계 대명사, 끝판왕이야, 끝판왕. 의문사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제 관계 대명사까지 아주 끝판왕, 의문사가 끝판왕을 벌이고 있어, 지금. 그래서 자, 여기 끝판왕까지 한번 이해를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자, 뒤에 영상, 예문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자, 형절이야, 형절. 절을, 문장을 형용사로 쓴다. 그죠? 그래서 관계가 있다 그래서 관계사라 그래서 누구랑 관계 있다고? 명사랑. 선생님 그래서 처음부터 명사랑 형용사는 best friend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관계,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가 붙어서 대명사. 대명사 나오면 조금 긴장해야 돼. 왜? 바꿔치기. 바꿔치기 때문에 기억을 좀 잘해야 되겠죠? 자, 봅시다. 내 친구가, 내 친구인데 어떤 친구야, 걔가? 여기 원래 내 친구가 하나 더 있는 거지. 문장이 두 개니까. 그지? 내 친구가 사랑해. 축구를. 그런데 그 내 친구는 어디를 와? 내 생일 파티에 올 거야. 이 문장 두 개야, 원래. 그지? 근데 이거 합친 거야, 합친 거. 왜냐면 이거 두 개를, 내 친구를 두 개를 말하는 게 너무 번거롭잖아. 그래서 합쳐버렸어. 내 친구인데 어떤 친구? 사랑해. 뭐를? 축구를. 축구를 사랑하는 친구야. 근데 여기서 who는 뭘 하고 있어, 지금? 이 절에서. 이거 형용사 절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지? 형용사 절에서, 형절에서 문장이지? 문장의 문주 역할을 하고 있지 얘가. 누구랑 바꿔치기 됐어? My friend랑 바꿔치기 하고 있어. My friend 두 번 나왔는데 하나 없애고 이거 바꿔치기 한 거야. who로. 됐습니까? 근데 얘는 항상 대장이지. 문주 자리에 있으니까 뭐 문주 역할 하니까 얘는 대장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3번이 없어져 버리면 그러면 헷갈리지 우리는. 그러면 헷갈려. 자, 근데 여긴 얘도 문주 자리야. The boy인데 the boy won the race. 이겼어. 경주에서 이겼어. 근데 the boy랑 바꿔치기 했어. 근데 얘도 문주네. 얘도 문주야. 그러니까 안 헷갈리지? 대장 자리에 와 있어도 안 헷갈려. 근데 봐봐. 이것 때문에 헷갈려. 본동사가 여기 있어. 얘 본동사가 여기 있어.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won이 본동사인 줄 알고. 응? 깜짝 놀래 가지고. 그래서 이 장치가 대장 자리에 나와 있는 거야. who가 딱 보이잖아. 에? 얘 형용사구나. 바로 이렇게 알아야 돼. 오케이? 됐습니다. 됐어요? 됐습니까? 라고 해야 되는데 됐습니다라고 그랬어. 나 혼자 다 됐어. 자, 근데 이걸 봐야 돼. 자, 이걸 보자. We met the family. 문장 끝났네? 엥? 문장 끝났어. 근데 여기 a family잖아. A family. 이거 명사잖아. 명사네. 그러니까 이 명사를 설명해 주는 형용사로 얘를 또 문장 전체를 형용사로 쓴 거야. 형절이 된 거야. A family를 두 번 써야 되잖아, 원래. We met a family. The family just moved here from another city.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이거를 두 개 쓰는 게 싫어 가지고 영어는 하여튼 그런 거 싫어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를 who로 바꿔서 family를 한꺼번에 묶어 버린 거야, 여기다. 그래서 이런 가족을 만났다 이렇게 들어가지. 됐습니까? 됐어요. 자, 얘도 문주지? 얘도 문주 자리네. 그래서 얘 뭐 대장자리, 장치 이거 여기서 그냥 다 하는 거야. 그냥 한꺼번에. 어. 그런데 who가 자, 이걸 봅시다. 자, that이 여기 있자. That, that, that 봐라, that. 얘 뭐 하냐? 여기서. <laughs> 자, 우리 that 접속사 명절 that 그것만 배웠지? 자, 이게 that이 굉장한 친구야. 우리 that도 이게 굉장한 친구야. 자, 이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겠지. That은 명형부 다 써. 와, 짱이지. 얘 또 만능 가면이야, that도. That도 만능 가면이야. 이제 여기서 이제 만능 가면은 항상 명형부를 다 쓰는 애잖아. 그지? 명형부를 다 쓰는 애야. 절 만들 때 앞에 붙어가지고, 앞에 장치로 붙어가지고 명형부 다 써. 자, 그래서 여기 형용사에 또 나온 거야. 그래서 then my teacher recommended 그 뭐야? 추천해준 책이네. 추천해준 책.
책을 설명해주고 있지. 추천해준 책입니다. 됐습니까? Recommend. My teacher recommended the book이잖아. The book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없네? 이거 어디 갔어? 3번. 이거 앞으로 나갔잖아. The book. The book으로 나간 거지. 이 the book이야. 그러니까 that이 원래 여기 있어야 돼, 여기. 근데 이렇게 나간 거야. 여기로. 왜냐면 얘는 장치니까 대장이잖아. 그지? 됐습니까? 선생님이 그래서 3번 자리가 없어진 거가 헷갈린다 그랬죠? 동사가 끝이야. 동사 나오고 여기 3번이 없어. 이런 문장 진짜 많아요. 정신 차리고 봐야 되는 거야. 자, 여기 다 문주 자리에서 안 볼래. 자, 이제 관계대명사 whom. 자, whom은 누구를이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봐봐. 이게 whom이 진짜인 게 문주 나왔지. 동사 나왔지. 선생님 뭐라 그랬어? 대명사에서는 항상 뭐라 그랬어? 이게 나오고 의문 대명사든지 관계사든지 나와주고 문주가 나오면 3번에서 온 애라 그랬지 얘는. 얘 3번에서 왔잖아. 3번에서 왔어. 그래서 I respect whom이야. 그지? 누구를. 누군데? 선생님. 관계 있잖아 둘이. 둘이 관계 있어. 됐어? 그래서 나오고 장치 나오고 대장 나오고 그다음에 문주가 바로 튀어나오면 아, 얘는 3번에서 왔구나. 에? 그렇게 알아야 돼요. 그다음에 장치나 대장이 먼저 나오고 동사가 나와. 그럼 걔가 문주지. 그러니까 문주, 장치, 대장 얘가 다 하는 거지. 아까 여기 who처럼. Who. Who 어디 갔어? 이것처럼. 얘처럼 그렇게 되는 거지. 선생님이 이 얘기를 지금 몇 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진짜 진짜 이거 이해가 됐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굉장히 걱정이에요. 이제 워크북 하는 거 보면서 좀 봐야 되겠어. 자, 그러니까 whom이 얘가 진짜야. 얘는 무조건 3번에서 왔어. 봐봐. 뒤에 다 문주가 튀어나왔지? Everyone likes whom이지. 그지? Everyone likes whom. 그지? 그렇게 되는 거야. I saw whom at the park지. 얘 전명이잖아. 전명이는 그래서 선생님 항상 가로. I saw whom. 누군데 이 whom이? 걸! 관계 있으니까 둘이 관계 있잖아. 이렇게 된 거지. 됐습니까? 됐어요. 됐어야 돼. <laughs> 됐어야 돼. 됐어야 돼. 자, whose는 아, 선생님 강의에서 설명하는 거 왜 이렇게 많이 해? 그러지 마. <laughs> 다 관계 대명사 다 연결된 애야. 한꺼번에 봐야 돼. The girl이잖아. The girl인데 이 girl의 이거야. 이 girl의 자전거. 예, 됐어? 그러니까 해석할 때 소녀야. 소녀의 자전거 이렇게 같이 가는 거야. 어? 얘도 여기 바꿔치기 된 거야. 여기 두 개 바꿔치기야. Girl 하나가 없어진 거지. 그지? Was 어머, 줄이 왜 여기 안 쳐져 있어? 여기까지. 자, was stolen. 이렇게. 도난당한 그 소녀는이지. 그녀의 자전거가 도난 당했는데 그 소녀가 너무 속상해. 어머, 이거 흥분해 뭐야. <laughs> 이거 완전 잘못됐네. 속상해. upset이지. 어, 속상해. 자, 그 다음에 whose 하나 더 볼까? 자, 빨간 지붕이야. The house지. House. 그러니까 봐봐. whose가 딱 눈에 보이는 순간 뭘 하면 되냐면 the house 한 다음에 그 집의 지붕 이렇게 가면 돼. 그 집의 지붕. 어, 됐어? 자, 여기도 가볼까? The teacher이지. Teacher를 나와야 돼. Whose 딱 보이지? 그럼 선생님. 그 선생님의 선호하는 좋아하는 과목. 이렇게. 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개지. Whose 딱 보이지? 개. 그 개의 이렇게. 짖는 소리, 그 소리. 어, 그러니까 그 개의 짖는 소리. 이렇게 가는 거지. 어, 됐어? 나무, 그 나무의 이파리. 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어, 됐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요거 이제 워크북 수행할 때 참고해서 그렇게 가야 돼요. 자, 관계대명사 which야. 아, 자, which, which는 우리가 그 저기 의문 형용사로 진짜 많이 쓰이던 앤데, 자, 얘는 the cake야. 봐봐, the cake인데 which has chocolate frosting 이랬어. 그런데 여기 봐봐. 얘가 누구를 받았냐 지금? 동사가 바로 나왔지? 이거 뭘 받은 거야 얘가? 케이크를 그대로 받은 거지? 그러니까 the cake, 그것, 그 케이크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어? 됐어? 됐어? 다시. 자, 이제 자전거로 봐. 자전거. 그 자전거는 빨갛고 빛나고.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 여기 쉼표들이 왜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쉼표가 있는 거는 부가적으로 이게 추가해 주는 관계대명사라서 그래요. 어, 요거를 뭐 계속적 용법 뭐 이렇게 얘기해. 요것도 세부 문법에 가서 할 겁니다. 그거 뭐 크게 구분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우린 이제 핵심만 봐야 돼. 기초문법에서는 핵심만 봐야 돼. 자, 차야. 그 차가 can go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 봐봐. 지금 문주야, 문주. 그지? 동사 바로 튀어나왔어. 어, 얘가 이 앞에 있는 애를 바로 문주로 받아버렸어. 됐습니까? 어, 됐어요. 지금 여기는 which가 다 그런 형태로 쓰여 있어. 다 그런 형태로 쓰여 있어. 나 이거 해석하는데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영상 다시 봐야 돼. 어. 그 다음에는 what인데 요거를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어요.